회혼을 맞으며 류영자. 활짝 핀 이십 초반 가문끼리 혼약성혼, 여필정부 선정지도 칠거지약 새기면서 굴레에 얽매인 삶이 육십성산 회혼이라. 둘이 가꾼 정원에는 친손 외손 열아홉이 오가며 반가운 정 보석 같은 안부전화, 자손들 살가운 정성 건강 챙겨 회로하네. 자손들 심신강건 지혜롭게 대로 찾고 재분복 안락가정 삶의 질 높이면서 대이은 적덕지가의 필위여경 비는 마음.
네, 감사합니다.